안녕하세요. 오늘은 62번 Unique Paths를 풀어볼게요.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2D array가 주어졌을 때 여기에서 길을 찾는 문제 중에 가장 대표적인 문제예요. 여기서는 시작점이 주어지고 finish점이 포인트가 주어졌을 때 이 start에서 finish까지 갈 수 있는 path의 unique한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예요. 여기서는 가로 7 그리고 세로 3인 grid가 주어졌을 때 얼마나 많은 unique path가 있는지 그 개수를 return을 해주면 되는 문제예요. 나중에 이런 map을 가지고 훨씬 더 심화된 문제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장애물이 있다거나 아니면 갈 수 있는 길이 정해져 있다거나 하는 restriction들이 좀 붙게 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. Recursive하게 푸는 방법이 있고 DP Dynamic Programming으로 푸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거를 그림으로 그려서 어떤 식으로 풀 수 있는지 알아보면 처음에는 backtracking을 하는 방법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이걸 recursive로 backtracking을 해볼 수 있는데 여기에 어떤 방법으로 갔던 이 finish point에 도착을 하려면 도착점 왼쪽이나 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거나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방법밖에는 없어요. 이런 식으로 모든 포인트를 backtracking을 할 수 있는데 그 말은 아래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를 조합해서 finish point까지 갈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. 여기에서 쭉 아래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쭉 갔다던가 아래, 아래, 오른쪽, 아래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이런 식으로 이 두 가지를 조합해서 만든다는 뜻은 수식으로 나타내면 m과 n의 그래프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 방식은 잘 보게 되면 이 starting point에서 두 가지 choice, 여기에서 두 가지 choice, 여기서 또 두 가지 choice, 이런 식으로 모든 m과 n의 grid point에서 두 가지씩의 선택권을 갖게 된다는 건데, 이 말은 결국 time complexity가 2의 mn 제곱이 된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엄청난 숫자잖아요, time complexity로. 이거보다 좀 더 좋은 방법을 생각을 해내야 하는데, 여기서 time complexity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모든 점들에 대한 이 time complexity를 조금 효율적으로 바꿔주려면 이런 방식이 아니라 이 grid가 m 곱하기 n개의 choice가 있다는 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. 두 번씩, 여기선 전부 다 두 개씩 다 계산을 해줬는데 이런 방식이 아니라 각 포인트에서 얼마만큼의 지금까지 choice가 있었는지, 그러니까 이거를 두 개를 두 개씩 나눠지게 되는데 이걸 두 번 다 계산을 하니까 이만큼의 계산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런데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 맨 처음에 여기에서 빈 array 위에 맨 첫 줄과 맨 왼쪽 줄을 1로 먼저 채워줘요. 그 뒤에 이 나머지 파트를 저희가 채워주는 거예요. 그 뒤에 여기에서 올 수 있는 path의 개수는 오른쪽에서 온 거, 그리고 위쪽에서 온 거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 왔던 path의 개수를 더해주면 2. 그리고 여기서 두 개의 path가 있었는데 또 이쪽 포인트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은 오른쪽이랑 아래로 오는 것 뿐이니까 3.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해주면 되거든요. 그러면 결국 다 채워져서 마지막 finish point에 오게 되는 거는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왔던 요 두 개를 합친 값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는 time complexity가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m 곱하기 n 개를 돌았으니까 O of n 곱하기 n, 그리고 space complexity는 대신에 원래 있던 grid 외에 한 개를 지금 더 만들어주면서 계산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O 곱하기 2n는 5 곱하기 mn. 그러면 이거를 코드로 작성해 볼게요. 맨 처음에 해줘야 될 거는 맨 윗줄과 맨 왼쪽 줄을 1로 채워주는 거예요. 그 전에 새로운 그리드를 만들어 줘야겠죠? 그 뒤에 맨 윗줄과 왼쪽 줄을 1로 채워줄게요. 그러면 이제 모든 칸을 돌면서 값을 채워줄게요. 이렇게 왼쪽에서 오는 것과 위에서 오는 값을 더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지막 값을 리턴을 해주면 되겠죠? 네, 이렇게 62번 Unique Path를 풀어보았습니다.